우리가 아는 그 애니 노래 어떻게 쓰는 걸까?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언제나 몇 번이라도 이 편. 코드톤만 있는 멜로디에 비화성음을 추가한다면? 여러 비화성음 중 경과음은 서로 다른 코드톤 사이에 사용한 non 코드톤을 말하며 상행이나 하행 진행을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. 보조음은 위나 아래로 이 도 이동한 뒤 본래의 음으로 되돌아갈 때 그 이동한 음을 말합니다. 이탈음은 코드톤에서 이 도 순차 진행하여 이동한 후 반대 방향으로 삼 도 이상 도약하여 코드톤으로 해결하는 음입니다. 같이 들어볼까요? 멜로디의 다양성을 줄 수 있는 비화성음! 잘 활용한다면 당신의 곡도 더욱 풍성해질 거예요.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다면 네이버 쇼핑에 지브리 작곡법을 검색하세요.